대부분 이제 뭐 2개, 3개, 뭐 많게는 4개 회사 정도까지도 비교를 하시더라고요. 참 안타까운 부분이 어떤 거냐면, 비교를 하는 회사 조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회사를 비교할 때 있어서 여러분들이 보통 뭐 누군가의 소개를 받아서 가거나 아는 지인이 일하고 있으니까 뭐 recruiting 제안이 와서 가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대부분일 텐데, 사실 솔직히 말하면 도찐 개찐이라고 봅니다. 그렇게 이직할 거면. 제가 하나 설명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제가 대표고, 여러분 대표의 그 착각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. 사실은 지점이든 본부든 사업단이든 다 대표의 그 호칭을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제가 말하는 대표는 실제 그 법인 등기부 등본의 대표 이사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진짜 법인 대표 등기 이사를 만나서 상담하는 게 가장 좋은 조건을 여러분들이 받아낼 수 있습니다.